자, 전자정보 압수수색과 관련된 쟁점입니다. 전자정보 압수수색과 관련된 쟁점 항상 중요하죠. 요 판례도 잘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 판례는 어디서 쟁점, 어디에 중점을 두셔야 되는 거냐? 디지털 성범죄라는 거예요. 디지털 성범죄. 디지털 성범죄다. 디지털 성범죄에서 압수수색의 혐의 사실과의 객관적 관련성 인정 여부가 문제된 사건. 자, 혐의 사실과 관련성 있는 자료만 압수수색할 수 있죠. 관련성이 있다. 인적 관련성, 객관적 관련성이 있지만 여기서는 객관적 관련성이 문제가 된 거고, 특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사건은 디지털 성범죄다라는 거예요. 전자정보 매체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압수영장 기재 혐의 사실과 객관적 관련성이 인정되는 전자정보의 범위, 어디에서? 디지털 성범죄에서요. 먼저 일반론을 보시죠. 전자정보 매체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인지 여부를 판단할 때에는 혐의 사실의 내용 등을 토대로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를 살펴본다. 이거는 당연하죠. 일반론이죠. 특히 카메라의 기능과 전자정보 매체 기능을 함께 갖춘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한 불법 촬영 등 범죄와 같이 범죄의 속성상 해당 범행의 상습성이 의심되거나 성적 기호 또는 경향성 발현에 따른 일련의 범행의 일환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의심되고 범행의 직접 증거가 스마트폰 또는 해당 매체 안에 이미지 파일이나 동영상 파일의 형태로 남아있을 개연성이 있는 경우에는 그 안에 저장된 같은 유형의 전자정보에서 그와 관련한 유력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발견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이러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는 혐의 사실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를 인정할 수 있다. 자, 이 객관적 관련성이 있는지 여부와 관련해서 간접 증거, 정황 증거도 판례는 포함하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특히 강조하고 있는 게 뭐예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불법 촬영, 성범죄죠. 이런 경우에는 이런 일을 하는 애들은 보통 상습성이나 뭐 성적 기호, 경향성 발현에 따른 일련의 범행의 일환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 범행이. 즉 쉽게 얘기하면 계속범이라는 거예요. 계속범. 이런 경향성 발현에 따른 계속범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안에 들어있는 전자정보들은 그 압수수색 영장에 직접 기재되어 있지 않은 혐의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관련된 전자정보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가 인정될 수 있다는 거죠. 뭘로? 간접증거나 정황증거로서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정리를 잘 해보시고, 또 범죄의 대상이 된 피해자의 인격권을 현저히 침해하는 성격의 전자정보를 담고 있는 촬영물은 범죄 행위로 인하여 생겼거나 취득한 것으로 몰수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 휴대전화에서 해당 전자정보를 신속히 압수수색하여 촬영물의 유통 가능성을 적시에 차단함으로써 피해자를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 크다. 그러니까 영장에 기재되어 있지 않다라는 이유만으로 그 몰카 그 촬영물을 압수하지 않으면 이게 유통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적시에 차단하려면 압수하는 게 맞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법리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불법 촬영 등 범죄에서 뿐만 아니라 압수수색의 혐의 사실이 디지털 성범죄, 자, 불법 촬영 말고 또 그 외에 디지털 성범죄 있죠. 그 혐의 사실과 같거나 근접한 시기에 또는 시간적 단절 없이 행하는 동종 유형이나 유사한 수법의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된 전자정보 또는 다른 목적과 수단 관계에 있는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된 전자정보에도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영장 기재 직접적으로는 혐의 사실로 적시는 안 되었다라고 보더라도 이거는 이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 정황증거나 정황증거로서 관련된 전자정보로 인정될 수 있고 따라서 그렇다면 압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건 적법하게 압수한 거고 증거 능력이 있다. 이런 취지가 되겠죠. 그래서 사실관계를 보시면 자, 성폭법 위반, 자, 카메라 이용 촬영물 소지 등 혐의로 영장이 발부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장으로 컴퓨터를 뒤져보니까 본건 혐의사실 요 성폭법 위반죄요. 관련된 불법 촬영물 외에 요게 문제가 된 거죠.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성착취물 소지물에 대한 증거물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경찰이 이 본건 혐의 사실 요거는 당연히 압수하는 거고 그 외에 청소년 성보호법 성착취물 소지 등에 관한 증거물도 압수를 한 겁니다. 별건도 압수를 한 거죠. 말하자면. 그리고 모두 공소를 제기했어요. 그럼 피고인의 변호인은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이 별건 압수는 위수중이다 라고 얘기하겠죠. 영장주의 위반이다 라고 주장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살펴본 거예요. 법원에 살펴보니까 영장에 뭐라고 써 있었느냐. 압수영장에 압수수색 사유 중 범죄사실 부분에 피고인이 21년 5월 21일 불상지에 설치된 인터넷 컴퓨터에서 토렌트 프로그램 등을 통해 불법 촬영물을 다운받아 소지하고 그 무렵 다운받은 파일을 토렌트 프로그램 등을 통해 공개함으로써 유포했다라는 내용이 돼 있고, 또 압수수색을 필요로 하는 사유에는 아동 성착취물 등 본건 혐의 관련 전자정보에 대한 압수가 필요하다라는 내용. 압수할 물건에는 디지털 증거 매체에 저장한 전자정보 중 불법 촬영물 및 아동 성착취물 범죄 혐의에 관련된 것. 그러니까 압수수색 영장을 보면 아예 별건에 대한 적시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 점이 기재가 되어 있는 거죠. 다만 2심에서는 요 본건이랑 별건은 구성요건이 다른 별개의 범죄다. 또 각 범죄의 영상물을 다운로드한 일시 사이에 1년 4개월 정도의 시간적 간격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 본건은 21년 5월 21일에 다운로드했지만 이 별건은 청소년 성법 위반 22년 1년 4개월이니까 9월경에 다운로드했다는 거죠. 그래서 원심, 2심은 이렇게 시간적 간격이 있으니까 이거는 동일성이 없다. 그래서 위수증으로서 증거능력 없다라고 판단했지만 대법원이 중요한 거죠. 위와 같은 법리를 설시하면서, 위와 같은 법리가 뭐죠? 이거죠. 특히 스마트폰, 또 디지털 성범죄라는 거죠. 디지털 성범죄요. 해당 범행의 상습성이 의심되거나 성적 기호, 경향성 발현에 따른 일련의 범행에 이루어진 것이다. 즉 계속범이다. 이러한 전자정보는 간접증거, 정황증거로 될 수 있다. 즉 혐의사실과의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가 인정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각 범죄, 본건과 별건은 인터넷에서 유포되는 불법적인 성적 영상물을 다운로드 받은 것으로 유사한 특성이 있고, 또 압수영장의 기재 내용을 고려하면 방금 봤던 이 기재 내용이요. 아동 성착취물 내용 있죠. 추가 여죄 수사의 가능성이 있었다고 볼 수 있으며, 또 계속범으로 그 범행 기간이 수개월 동안 겹치고 인터넷에서 불법적인 성적 영상물을 다운로드하여 보관하는 것으로 범행 방법이 동일하며 모두 성적 영상물을 탐닉하는 피고인의 성적 기호, 경향성 발현에 따른 것으로 볼 수 있다. 그러면 이 사건 영장 기재 혐의 사실과 그 집행으로 취득한 이 사건 각 전자정보 사이의 관련성 인정할 수 있다. 각 전자정보 압수 적법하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자, 영장에는 21년 5월 21일에 불법 촬영물을 다운로드 받았다. 그리고 영장에는 또 아동 성착취물 압수가 필요하다. 아동 성착취물 범죄 혐의 관련된 거 압수할 물건이다 라고 써있고, 그래서 요 영장으로 22년 9월 달에 다운로드 받은 성착취물을 압수했다라는 거죠. 이거는 별건 압수로 위법한 것이냐, 영장주의 위반이냐와 관련해서는 이거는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건데, 특히 스마트폰을 이용한 디지털 성범죄의 경우, 그리고 그 성범죄가 성적 기호나 경향성 발현에 따른 계속범, 일련의 범행이 이루어진 것으로 일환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또 범행 방법도 동일하다면 그 같은 유형의 전자정보는 범죄 혐의 사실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가 인정될 수 있다라는 요 법리를 근거로 이 별건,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성착취물 소지 22년 9월 달에 다운로드 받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이 범죄 혐의 사실과의 객관적 관련성이 인정되므로 그 압수 역시 적법하다. 증거능력 있고, 그렇다면 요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에 대한 유죄 자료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잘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